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누입니다. 오늘은 13.7 업데이트로 3진이 된 캐릭터 타코야끼냥 3진 스테이지 클리어해보려 합니다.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많은 분들이 이미 클리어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각성한 타코야끼냥의 습격은 총 2개의 스테이지로 나누어져 있고, 첫 번째 스테이지는 타코야끼냥 3단 진화 확률 10%이고 스코어가 500 이상이 되면 XP 50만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스테이지는 타코야끼냥 3단 진화 확률 100%이고 스코어가 500 이상이 되면 XP 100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 제 덱이 너무 사기캐만 가져와서 따라하기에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일단 덱 소개 해드리겠습니다. 흑슬리, 백포노, 흑타냥, 이자나기 총 4개의 브라와 브라를 제외한 울슈레 중 가장 좋은 캐릭터인 헬옹마 사용하였습니다. 그 외에는 양콤보와 고방 등으로 채워주었습니다. 이제 바로 플레이해보러 가보시죠. 첫 번째로 타코야끼냥 진화로의 길 1 초극난도부터 클리어해보겠습니다. 먼저 빨적들이 나오는데 배달과 캉캉으로 돈 수급을 해줍니다. 돈이 모이면 이자나기, 헬옹마, 흑타냥, 백포노 순으로 소환해주면서 딜로 찍어 눌러주면 쉽게 클리어 가능합니다. 제 캐릭터들 레벨이 헬옹마, 흑슬리, 백포노는 60레벨이고 흑타냥 55레벨, 이자나기는 50레벨입니다. 클리어 못하면 안되는 스쿼드라서 쉽게 클리어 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스테이지인 타코야끼냥 진화로의 길2 초극난도입니다. 덱이 크게 달라지지 않아서 플레이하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천사적이 나온다고 해서 라길만 넣어주었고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여기서는 흔적들과 낙타, 천사적이 나오는데 흑타냥이 캐리해줬습니다. 시작부터 헬옹마와 흑타냥을 소환해주면서 적들을 선까지 밀어주고 보스가 나오면 나머지 울슈레들도 소환해주면서 이번에도 쉽게 클리어하였습니다. 이렇게 클리어를 해서 타코야끼냥 3단 진화를 얻었는데요. 바로 3진해보겠습니다. 짧게 성능을 알려드리면 3진이 되면서 저주와 고대의 저주 무효를 갖게 되었고 2진에 비해 체력은 2배, 공격력은 3배 정도 상승하면서 생각보다 좋은 성능을 얻게 되었습니다. 버섯보다 더 좋다는 평가도 나오던데 자세한 리뷰는 다음 영상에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